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이 조금 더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솔직한 제 심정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저는 작년 삼월에 주가가 완전히 폭락했을 때 삼성전자 우선주를 집중 매수하기 시작해서 칠월부터는 미국 주식도 포트폴리오에 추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미국 주식에 분산 투자한 지 약 일 년 반 정도가 이제 지난 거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국 주식이 삼성전자보다 수익률이 좋습니다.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개잡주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삼성전자만의 장점도 분명히 있고 엔비디아가 제자리 걸음을 할 때 삼성전자가 급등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조정을 크게 받을 때도 삼성전자는 방어율이 더 좋았습니다. 분명히 특정 구간에서는 삼성전자 수익률이 미국 주식을 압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 구간이 아닌 전체적으로 길게 봤을 때 확실히 삼성전자보다는 미국 주식의 퍼포먼스가 더 좋았습니다. 제가 요즘에 미국 주식과 이티에프에 관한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아니 삼성전자 좋다고 할 때는 언제고 갑자기 미국 주식 얘기를 하냐 이렇게 말씀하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화면을 잘 보시면 제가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일에 더 늦기 전에 삼성전자와 미국 주식을 미친 듯이 쓸어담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만 좋다고 외치다가 수익률 안 좋으니까 은근슬쩍 미국 주식 얘기로 돌리는 게 아니라 분명히 저는 작년 칠월부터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었고 심지어 수익률 공개도 여러 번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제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들은 분명히 아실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요. 우리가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고, 객관적으로 삼성전자보다 미국 주식 수익률이 더 좋게 나온다면 미국 주식에도 분산 투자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극단적으로 삼성전자는 수익률 구리니까 당장 다 팔고 미국 주식에 몰빵해야 된다, 이런 얘기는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가 미국 주식보다 수익률이 좋게 나오는 구간도 분명히 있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는 국내에서 아주 편하게 초보자분들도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배당금도 일 년에 네 번이나 줍니다. 세금에서도 미국 주식보다 훨씬 유리합니다. 또 심하게 저평가를 받고 있어서 언제 급등할지 알 수가 없고 지금 실적도 너무 좋고 새로운 성장 동력인 파운드리에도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 삼성전자 평택 공장 또는 삼성전자 고덕 공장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삼성전자가 미래를 위해서 지금 얼마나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지 영상 몇 개만 보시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분명히 삼성전자는 좋은 실적을 내고 있고 어마어마한 투자를 함으로써 미래 성장 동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주가도 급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삼 대 주주를 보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입니다. 설마 블랙록이 미국 주식하고 있는 일반인보다 못해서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걸까요? 삼성전자 외국인 비중을 보면 아직도 오십 퍼센트가 넘는데 그 똑똑하다던 외국인들이 다 바보라서 미국 주식이 아닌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걸까요? 미국 주식이 무조건 최고고 삼성전자가 개잡주면 왜 블랙록과 그렇게 많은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있을까요? 당연히 자산 배분 차원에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연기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연기금도 법적으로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 그리고 채권의 비중을 아예 정해놓고 투자를 합니다. 미국 주식이 무조건 짱이면 백 퍼센트 미국 주식에 몰빵을 해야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너무 한쪽만 고집할 게 아니라 국내 최고의 우량주이자 세계 최고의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 그리고 세계적인 기업들이 다 모여있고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미국 주식에 분산 투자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요즘 삼성전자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보면 삼성전자 비중이 너무 높거나 고점에서 일괄 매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미국 주식이든 삼성전자든 언제든 폭락장이 올 수 있고 생각보다 오랫동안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는 건 거의 초상집 분위기였다가 정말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시기에 급등장이 오기도 합니다. 정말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게 바로 주식시장이죠. 이걸 우리가 미리 다 알 수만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적어도 제가 아는 한 지구 역사상 이걸 정확히 맞추는 인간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주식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다면 현실적으로 타이밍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적립식으로 분할 매수하는 게 리스크도 줄이면서 꾸준하게 자산을 불려갈 수 있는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아무리 실적이 좋고 전망이 밝아도 이상하리만큼 주가가 기어가기도 하고 별 실적도 없는 개잡주가 열 배 넘게 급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현상은 일시적일 뿐이지 어, 결국 길게 보면 좋은 기업은 우상향하고 경쟁력 없는 기업은 다시 고꾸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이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단지 확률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객관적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가 우상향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뭐 이걸 정확히 수치화시킬 수는 없지만, 어, 저는 매우 높다고 봅니다. 미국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종목이 가장 수익률이 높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삼성전자와 미국 초우량주 그리고 유망 분야 이티에프를 골고루 장기 적립식으로 모아간다면 우리 노후는 아마 매우 높은 확률로 보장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심하신 분들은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미국 주식과 함께 투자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종목 추천까지는 좀 그렇고, 어, 뭐 어떤 종목이 좋은지는 이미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예를 들면 나스닥 백이나 에스앤피 오백을 추종하는 ETF, 뭐 이차전지, 전기차 섹터, 메타버스, 사 차 산업혁명, 뭐 반도체, 기타 등등 그냥 누가 봐도 미래 유망한 분야들이 널려 있습니다. 가급적 시총이 크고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기업들 위주로 투자하시면 드라마틱한 수익률까지는 몰라도 적어도 스트레스는 어, 그렇게 크게 받지 않으실 겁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초우량주 장기 투자를 추구하는 사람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단 한 주도 팔지 않고 무조건 존버하는 것은 아닙니다. 얼마 전에도 테슬라를 매도하고 비트코인을 매수했었고, 비트코인에서 수익을 많이 보고 또 익절하고 티큐큐큐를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인가 올해 초에도 엔비디아를 일부 익절하고 삼성전자를 또 추매했었고, 또 며칠 전에는 애플을 익절하고 티큐큐큐를 또 매수했었죠. 이런 식으로 저도, 어, 수익이 나면 스윙 투자도 하고 비중 조절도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매도하진 않았지만, 어, 미국 주식 위주로 지금 계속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중은 자연스럽게 조절이 되고 있습니다. 즉 삼성전자 비중이 낮아지고 미국 주식 비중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루가 멀다 하고, 어, 새로운 이티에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어, 잘 고르시면 삼성전자보다도 수익률 좋은 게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메타버스가 갑자기 뜨고 있는데, 어, 어떤 분이 메타버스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 제가 조만간에 영상을 좀 올릴 계획입니다. 자, 이렇게 요즘에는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어, 시대가 뭐 너무나도 빠르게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분야를 발굴하는 것도, 어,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마인드 자체는, 어, 당연히 좋은 종목에 오래 투자하는 게 맞는 것이고요. 그 안에서 포트폴리오는 어느 정도 상황에 따라서 조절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삼성전자 수익률 구리니까 당장 털고 나가야 된다, 설마 이렇게 오해하는 분들은 없으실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투자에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